예, 안녕하십니까. 참 이렇게 오랜만에 또 영상 출조로 예, 인사를 올립니다. 얼굴을 그 제 화면에 대면을 하면서 인사를 올려야 예, 예인데 또 이렇게 야간에 갑작스럽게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뭐 비가 뭐 상당합니다. 아, 봄비가 뭐 아주 시원하게 예, 많이 오고 있는데요. 뭐 지금 어, 쬐그만한 그 간이 파라솔 하나 쳐놓고 어, 낚싯대 네 대 편성하고 지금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아, 좋은 그런 붕어 뭐 이런 녀석 또 만나러 왔고, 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또 출조를 뭐 이렇게 원활하게 하지 못했습니다. 뭐 하지 못하다 보니까 참 뭐 낚시가 그립기도 하고, 어, 붕어가 그리웠습니다. 참 이, 여기 아주 풍광이 좋은 그런 저수지인데 뭐 화면에 담을 수가 없네요. 다 또 야간이고 깜깜하다 보니까요. 예, 화, 화면에 지금 어렴풋이 케미가 네 개가 지금 보일 것 같은데요. 오늘 이런 아주 비가 내리고, 어, 바람이 많이 부는, 어, 이런 어떤 극에 달한 어떤 날씨의 이런 상황 속에서 아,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러 나왔습니다. 오늘 좋은 녀석이 나올 거고요. 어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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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잡다! 진짜! 야, 좋다. 야, 멘트 하는데, 아, 참나. 이 멘트 하는데 뭐 기가 막히게. 아유, 핸드폰을 지금 손에 들고 있거든요. 잠시만 내려놓겠습니다. 야, 좋다. 아이고. 참 이게 <laughs> 이럴 때 참 낚시가 재밌어요. 멘트를 날리고 있는데, 예, 아주 이 좋은 입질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아주 대형 덩어리는 뭐 초대형은 아니지만 아주 멋진 월척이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어, 이제 조명을 제가 이제, 어, 켜지 않다 보니까 고기는 일단 촬영이 끝난 후에 제가 이제, 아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, 조명 켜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는 잠시 제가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거 뭐 비가 오고 하다 보니까 참 일단 카메라를 잠시 꺼두고, 꺼두겠습니다.
예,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즐겼습니다. 아, 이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제가 조명을 켰는데요. 예, 어, 봄비가 좀 많은 양이 오는 와중에도, 어, 또 이렇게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거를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, 예, 또 이렇게 잠시 시간이 내서, 예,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뭐 오늘 이제 밤낚시를, 어, 해볼 만하면 좋습니다. 해보긴 괜찮은데 뭐 이제 또 허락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또 멘트 중에 나, 나온 또 그래도 뭐 월척 붕어 한 마리, 예, 뭐 아주 또 반가워서, 예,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. 지금 붕어가, 아, 예, 여기 있네요. 아이고, 뭐 이쁘죠? 예. <laughs> 체고도 높고 지금 뭐 알이 많이 배 있습니다. 알이 많이 배 있고 뭐 이 녀석 뭐 예, 참 뭐 아주 굵은 녀석. 예, 어이구 참 뭐 성깔이 있네요. 예. 뭐 이제 곧 이 녀석도 곧, 어, 산란을 할 것 같아요. 예. 뭐 이제, 어, 뭐 이 녀석 참 좋네요. 이쁘네요. 뭐 아주 멋진 월척, 뭐 참, 예, 뭐 손색 없는 월척입니다. 예. <laughs> 참. 뭐 이런 붕어 또 만나서, 어, 좋았습니다. 원래 뭐 더 좋은 굵은 붕어를 제가 또 이제 올 봄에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, 어, 이렇게 시간이 또 허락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참 아주 뭐 멋진 녀석입니다. <laughs> 참 이쁘네요. <laughs> 참, 나 이 녀석. 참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우중 속에 또 붕어를 만날 수 있어서. 예, 이제 앞으로, 어, 시간이 좀 허락되는 대로, 예, 또, 어, 멋진 녀석 또 만나러 한번 또 다녀보겠습니다. 또 비가 지금 또 많이 옵니다. 비도 많이 오고, 어, 예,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밤낚시하면 참 좋은데 뭐 시간이 또 허락하지 않으니까요. 예. 이 녀석을 잘 또 풀어주고, 아유, 또 집에 가야죠. 예. <laughs> 자, 이 녀석 뭐 이렇게 좀 놔줘 보겠습니다. 자, 아이고, 예. 아이고, 이 녀석 여기다가는 또 잡혀 먹는다, 너. <laughs> 자, 자, 잘 가라. 아이고, 참. 예, 가네요. 아주 잘 가네요. 잘 가라, 이놈아. <laughs> 뭐 고기를 좀 낚는 것도 좀 보여드리면서 예, 영상을 좀 원활하게 또 찍었으면 참 좋았는데 뭐 미흡합니다. 아직 뭐 이런 뭐 영상 찍고 뭐 이런 거에 많이 또 미흡한 사람이다 보니까 아, 또 앞으로 또 발전을 계속 해 나가고, 어, 지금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빗줄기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주 뭐 멋진, 에, 이런 아주 뭐, 에, 어, 몽돌 사질 바닥에서 아주 뭐 좋은, 예, 건강한 붕어 또 만났습니다. 아, 이것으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. 조만간에 아주 멋진 또 붕어 얼굴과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이렇게 긴 시간 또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지금까지 예, 길낚시 유림이었습니다. 예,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